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일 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입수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 매니저는 최근 임영웅이 촬영 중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많이 울며 임영웅 할머니가 안타깝게도 미끄러져 넘어져 병원에 실려갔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은 할머니가 너무 걱정스러워 일정을 잠시 멈추고 포천으로 돌아가 그녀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임영웅이 막 병원에 도착했을 때 임영웅 할머니가 눈을 떴습니다. 임영웅은 눈물을 흘리며 할머니의 손을 잡고 할머니, 저 영웅이에요. 저를 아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 할머니는 눈을 가늘게 뜨고 너 누구야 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충격을 받아 누군지 아느냐고 계속 물었지만 할머니가 모른다고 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가 그녀를 알아보느냐고 묻자 할머니는 여전히 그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을 잊었나요? 임영웅은 걱정과 공포에 떨며 의사를 찾아 할머니 건강 상태를 물었습니다. 진찰 후 의사는 임영웅 할머니가 넘어지면서 머리를 맞아 기억상실증을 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할머니는 의식을 회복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시적인 기억상실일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시간이 지나도 임영웅 할머니가 기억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임영웅 할머니가 영원히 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행히 몇 시간 후 임영웅의 할머니가 모든 것을 기억해 주셨고 임영웅은 기쁨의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 한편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송년 콘서트 비하인드 다큐멘터리를 통해 진심을 고백했다. 지난달 삼십일일 임영웅의 소속사에서 운영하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단독쇼 We Are Hero 비하인드 다큐에 등장한 임영웅은 이 콘서트를 준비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좋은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며 즐겁게 준비를 했다라고 입을 열었다. 임영웅은 쉽지 않았다. 저 진짜 열심히 준비했다. 그럼에도 너무 부족하더라라고 고백했다. 또한 같은 다큐 말미에는 단독쇼 종료 이후 임영웅과 스태프들의 모습이 담기기도 했다. 무대 아래로 내려온 임영웅은 샴페인과 케이크로 콘서트 마무리를 장식하며 역사적인 날이라고 표현했다. 임영웅은 정말 수많은 고민을 했고 많은 부담감, 촉박한 시간 안에서 정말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콘서트가 진행됐다라고 전했다.
이어 임영웅은 처음에 다짐처럼 많은 분들이 이 콘서트를 봐주신 것 같아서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는 영웅이가 되도록 하겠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덧붙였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은 최근 케이비에스를 통해 송년 콘서트를 진행했다. 그는 현재 정규 앨범을 준비 중이다.